네, 이렇게 순차로 제 옆으로 앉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저희 배우님 아직 두 분이 더 계신데 잠시 영화를 여러분이랑 같이 보셨어요. 그래서 화장실만 갔다가 금방 돌아오신다고 하니까 기다리는 동안 저희 간단하게 인사 먼저 청해서 한번 들어볼까요? 우리 정하담 배우님부터 간단히 인사를 좀 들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명선 역할을 맡은 정하담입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, 연기 너무 잘한다.
아, 네, 연출한 최정민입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신세계로부터에서 재숙을 연기한 배우 명채미라고 합니다.
네, 한 분 더 있습니다. 예, 여기.
네. 한 분이 더 계신데요. 여러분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이 자리에는 오지 못하셨지만 지금 감독님의 휴대폰으로 영화에 출연하신 배우님께서 같이 지금 GV를 봐주고 계신데요. 목소리를 잠깐 들어볼 수 있을까요?
인사 부탁드릴게요. 인사요, 인사. 안 들리는가 봐야지. 안 들려요?